남자는 인생에서 보통 5번 성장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10대부터 10대 후반, 20대 초반까지 나는 누구인가 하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자립심, 진로, 가치관을 고민해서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이 시기에 군대, 또 대학교, 첫 연애, 실패 경험 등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사회로 진입할 시기인 20대 후반부터 30대 초반에는요, 어떻게 살아야 하나 생각합니다. 취업도 해야 되고 또 그런 사회 경쟁 구조 속으로 들어가야 하고 연애 또는 결혼과 재정 문제 등을 겪으면서 현실의 벽을 경험하죠. 처음으로 자신의 한계와 타인의 차이를 깨닫고 그런 인간관계 속에서 한 번 더 성장합니다. 이 시기를 지나 30대 후반부터 40대 초반에는요, 책임의 시기인데요. 남자는 나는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하게 되죠. 가운데 있는 가장 허리에 힘이 있는 시기죠. 재력으로도 가정적으로도. 또 부모님을 챙겨야 하는 역할이기도 하고 또 내가 자녀를 챙겨야 하는 부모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직장에서의 책임감, 그리고 이 나이가 되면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내가 이제 해야 하는 일들을 더 깊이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40대부터 50대 중년의 고비가 찾아오죠. 남자들은 좌절합니다. 내 인생이 이것뿐인가. 네, 남자의 눈물. 중년의 고비가 찾아오는데 그래서 중년의 위기라고도 부른다고 해요. 성취와 실패를 돌아보면서 이제 한 번 더 새로운 가치관을 가지고 방향성을 재정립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정신적으로 깊은 성장을 하는 남자들이 꽤 많습니다. 남자의 60대를 볼까요? 60대가 되면 이제 무엇이 중요한가라는 질문을 갖습니다. 성취보다는 관계, 용서, 나눔, 그리고 이제 조금 이른 면이 있지만 영정사진 같은 것도 찍어놓고 죽음의 준비 같은 주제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어떤 걸 내가 물려줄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되는 시기라는 거예요. 자, 남자만 하면 아쉽잖아요. 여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자도요, 10대 후반부터 20대 초반까지 보면 외모, 정체성, 관계, 감정 등을 느끼면서 자신의 내면에 깊이 고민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여자들은 친구와 또 이성, 사회 속에서 관계를 누리면서 자신의 자존감을 형성합니다.
20대 후반부터 30대 초반까지는 남자와 비슷한 성장을 겪고 30대부터 40대 때는 남성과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요. 여자는 나는 누구를 위해서 살고 있는가 생각한다고 해요. 결혼, 육아, 가정 혹은 커리어에서 돌봄과 책임을 감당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 나이대 여성은 자신보다 가족을 챙기고 아이를 돌보고 배우자의 일을 더 깊이 고민하게 되는 시기라는 겁니다. 40대부터 50대 여성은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 나는 나를 잃어버린 것 같아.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괜히 울적해지고 갱년기가 오고 감정 변화가 좀 심해지고 삶의 방향이 다시 일어나는 시기라고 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 시기에 다시 꿈을 꾸고 대학을 다니거나 또 공부하는 일에 도전하기도 한다고 해요. 60대 이후의 여성은 나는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삶을 정리하면서 다음 세대에게 사랑과 지혜와 이런 좋은 것들을 나누는 삶을 지향하죠. 손주를 보고 또 봉사를 하고 신앙에 집중을 하고 또 내 인생의 통찰을 한번 돌아보는 일이 중심이 되면서 그 마음속에 조금은 여유와 또 삶에 대한 내려놓음, 또 관계 속에서의 그런 평안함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우리 인생에 그 나이에 맞는 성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그 나이에 맞는 성장이 있듯이 우리의 신앙에도 성장이 있습니다. 사람은 성장의 때에 그 시기에 알맞은 성장을 해야 합니다. 성장하지 못한 채 그 나이를 지나버리게 되면 때를 놓치고 성숙하지 못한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은 반드시 성장해야 합니다. 믿음은 나무처럼 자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신앙이 자라지 않는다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했다거나 그 나무가 죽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성장과 이 영혼의 성숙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성장은 넓어지는 거고요. 성숙은 깊어지는 거죠. 영혼의 근육이 커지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내는 이 마음의 그릇을 넓혀가는 과정인 거죠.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신앙인이라면 반드시 이 과정을 필수적으로 거쳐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오늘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처한 상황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에스더서에 등장하는 왕의 이름은 아하수에로인데요. 왕은 한 사람에게 엄청 높은 지위를 수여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각 사람 하만이었습니다. 하만은 교만했고 사람들에게 높임받기를 원했던 자입니다. 모든 신하들이 모든 지위에 있는 그 모든 지위를 가지고 있는 하만에게 다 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아각 사람 하만이 바로 아말렉 족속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사람에게 절하는 게 우상숭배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모르드개는 궁중의 법도를 잘 알고 있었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그 말씀에 기록된 대로 원수인 하만에게 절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25장 17절 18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이 우리에게 행할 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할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이 아말렉을 진멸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또 성경을 보게 되면 여러분, 선지자 사무엘이 이 전쟁에서 아말렉 사람 왕 아각을 이끌어와서 처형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죠. 사무엘상 15장 32절 상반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처형하기 위해서 끌어온 것이죠. 이 아각 사람 하만은요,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보고 분노했습니다. 다른 사람 다 나에게 쩔쩔매면서 절하는데 왜 너는 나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는 거야? 그래서 모르드개와, 아니야, 모르드개만 죽이면 분이 안 풀려. 그 모르드개 가족을, 아니야, 그래도 분이 안 풀려. 모르드개 가족의 가족을, 아니야, 그래도 화가 안 풀려. 그 족속을 멸절하겠다. 이런 끔찍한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바로 이 계획이요, 왕의 인장반지가 찍힌 조서에 담겨서 페르시아의 온 정역에 퍼졌습니다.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민족의 멸망한 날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오늘 본문에서처럼 굵은 베옷을 입고 대성통곡을 하였고, 유다인들은 크게 애통하면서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고 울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3절이죠. 함께 읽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민족의 위기 앞에서 여호와의 신앙을 가진 이들이 가졌던 태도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와 금식이었습니다. 모르드개가 입은 굵은 베옷은 이 죄인들이 하나님의 심판 선언을 들었을 때 회개하거나 혹은 사람이 죽었을 때 하는 애곡의 행동이었습니다. 지금 이들에게 국가적인 재앙이 임하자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은 하나님께 그 도우심을 구하면서 부르짖으며 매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민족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출산율은 작년 기준 한 가정이 평균 0.72명을 출산합니다. 최고로 낮게 나올 때 서울은요 0.55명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정, 즉 4명이 1명을 출산하는 거죠. 이대로 5년, 10년, 그리고 20년 뒤에는 우리나라 인구가 거의 소멸한다고 해도 무방하다고 전문가들은 진단합니다. 예전에 K-팝으로 유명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치고받고 싸우다가 결혼도 안 하고 아이도 안 낳아가지고 사라졌대. 여러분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제 동기가 서울 잠실에서 사역을 했거든요. 그 교회의 성도님들이 처음에 1,000명이었어요. 1,000명. 여러분 근데 10년 안 돼가지고 지금 200명이에요. 나이 많으신 분들은 많이 소천하시고요. 어린 아이들은 거의 유입되지 않은 거예요. 마귀는 가정을 공격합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교회는 힘을 잃기 때문이죠. 세상의 가치관을 다음 세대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불화살로. 물질 중심의 사회인 것을 인식시키고요. 초등학생이 네 아빠 연봉 얼마야? 이런 걸로 대화하는 거예요. 남녀 간의 갈등을 조장해서 가정을 이루지 못하도록 하는 매스컴들이 많습니다. 무슨 이혼 프로그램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이혼이 자랑인 건 아닌데, 그렇죠? 물론 우리가 지타할 것도 없지만 TV에서 마치 그 이혼을 조장하는 것처럼 막 너무 많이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사회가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포괄적 차별금지법으로 위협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법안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미국에 여러분 사진을 보게 되면요, 동성애자들이 목사 안수를 이렇게 받아요. 화장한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런 목사들이 성경을 읽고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가르쳐요. 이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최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미국은 다시 이런 젠더 성향들을 폐지했고요. 상식적이고 건강한 성별을 성경적 가치관으로 다시 제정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영적인 굵은 베옷을 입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부르짖는 기도와 금식함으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정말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의 가정이 살아나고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계속해서 감당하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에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낱낱이 모두 알렸습니다. 에스더 4장 7절 8절 상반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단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이 모르드개는 왕후인 에스더에게 그리고 한 가지를 명령하는데요. 8절 하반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왕후지만 이 모르드개는 지금 아버지와 같은 권위로 영적인 권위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족을 위해서 네 자신을 아끼지 말아라. 여러분, 에스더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첫 번째 에스더의 반응은 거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궁의 규례 때문에, 그리고 부적절한 현재의 상황 때문에, 왕명을 어겼다는 이유로 여러분 처음에 왕비 와스디가 폐위되었죠. 왕명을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간다라는 것은 목숨을 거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미 왕은 에스더를 부르지 않은 지 30일이나 되었었죠. 그러니까 상황이 에스더가 생각했을 때는 적절치 않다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11절 같이 읽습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맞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는 여러분, 그 왕궁의 규율로 보나 또 적절치 않은 이런 좋지 못한 상황 때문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이런 부정적인 대답에 굴하지 않습니다. 더 강력한 어조로 에스더를 독려합니다. 네가 왕궁에 있다고 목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래서 생각하지 말아라. 그리고 여러분 14절을 보시게 되면요, 의문문으로 읽을 수 있는데요. 네가 만일 잠잠하면서 말이 없으면 유다인이 다른 곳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 네가 잠잠하면. 그리고 말하죠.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에스더의 사명을 일깨우는 마지막 말을 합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오늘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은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그러니까 모르드개는요, 에스더가 이 왕비가 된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공동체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두 부류가 있습니다. 목소리를 내고 행동하는 부류와 침묵하는 부류입니다. 한국교회 안에는 유교 사상이 깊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침묵을 거룩하고 선한 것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말이 없는 사람, 조용한 사람, 내세우지 않고 순순히 따르는 사람을 교회 안에서는 좋은 사람으로 여긴다는 거죠. 그런 것은 기독교가 아니죠. 기독교의 뿌리는 어딥니까? 종교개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개신교죠? 개신교 맞습니다. 투쟁으로 세워진 거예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투쟁 앞에서 순교했습니다. 그들이 잠잠했다면 오늘날 올바른 신앙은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침묵이 무조건 덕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참된 것, 선한 것, 아름다운 것을 기준으로 선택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고 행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모르드개가 이 상황을 보면서 침묵하고 기도만 해야 되겠다. 여러분, 기도만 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갈등이 고조되는 이 위기의 순간에 침묵은 안전한 선택처럼 보이죠. 침묵을 하면 당장은 내 생명을 부지하고 생존할 수 있는 전략이 되는 것 같지만 때로는 그게 회피가 되고 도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침묵하고 왕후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왕 앞에 나아가서 행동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될 것인가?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제네바에서 사역을 하면서 성찬 참여 자격과 성도의 생활 규율을 엄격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민들과 시의회는 칼빈이 내세운 규율이 너무 엄격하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칼빈의 종교개혁을 거부하거나 비판했죠. 칼빈은 교회의 훈련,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또한 준비되지 않는 사람들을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제네바 시의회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고 결국 이 제네바 시와 칼빈이 큰 갈등을 빚었습니다. 이제 칼빈이 제네바를 떠나려고 합니다. 그때 그의 동료 기욤 파렐은 칼빈에게 매우 강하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 말라 꾸짖습니다. 바로 이 파렐의 책망 때문에 칼빈은 제네바에서 남아서 사역하게 되었고요. 이후 칼빈이 이 제네바 종교개혁의 중심 인물이 되도록 하는 시발점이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분이 계시죠. 일제강점기 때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거부해서 투옥되었습니다. 잠을 자지 못하도록 창으로 찌르는 고문을 당하고 또 가족을 그리워하도록 회유하는 방법으로 주기철 목사님은 만신창이가 되어서 집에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마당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릴 때 그때 오정모 사모님의 첫 마디는 이거였죠. 왜 오셨어요?
주기철 목사님의 신앙을 토대로 만든 오페라 일사각오에서는 그때의 장면을 이렇게 표현했더군요. 하나님 계신 곳 여기가 당신의 집, 당신 없는 자리는 두렵지만 당신은 살아서 돌아오지 마세요. 그들은 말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지나가는 그 자동차 길에서 창문을 내리고 고개만 조금만 숙이면 된다. 그러면 풀어주겠다. 여러분, 신사참배 있으니까 절은 아니고 고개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고개만. 하지만 목사님은 끝까지 믿음을 타협하지 않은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이렇게 끝없는 분별 생활입니다. 결단하고 행동해야 하는 때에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 우리를 파송하신 곳입니다. 자기를 위한 권한과 내 힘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해 나를 부르셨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와 국가의 어려움에 무관심하고서 신앙을 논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만의 안이한 생각을 하고서는 사명을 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아갑니다. 사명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16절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여기서 에스더의 성격이 바뀌는데요. 이전에는 매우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인물로 보여지죠. 모르드개의 요청을 거부했을 때도 수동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민족을 위해 죽음을 각오하는 그 순간부터 에스더는 달라졌습니다. 수동성을 벗어버리고 모르드개와 백성들에게 금식을 명령하는 적극적인 인물로 된 것입니다. 위기를 맞이하면서, 이 고난을 맞이하면서 어린 소녀에서 영적인 지도자로 변화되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의 고백은 체념이 아니라 용기였습니다. 왕궁에서 보호받는 존재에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 행동하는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왕후의 특권이 아니라 구원의 통로로서 사명을 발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녀에서 숙녀로, 여인에서 왕비로 성장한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가 알 수 있는 진리는 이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사명을 감당할 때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이 수여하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복음을 전하기에 오신 선교사님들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그들의 복음 사명 때문에 오늘 우리 교회가 있고 우리의 나라가 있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국가에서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명을 감당한 이들로 인해 우리가 살게 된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의 미래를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곧 주 예수께 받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마치려 하는 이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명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 쟤를 보내소서가 아니고요. 하나님, 나를 보내소서. 고백해 보십시다. 하나님, 나를 보내소서. 아멘이십니까? 쟤를 보내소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신 지금의 자리가 이때를 위함은 아닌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분이, 여러분의 재력이, 여러분의 지위가, 여러분의 책임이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도록 허락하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불쌍한 인생은 사명 없이 낭비된 시간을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요구하실 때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은 기다릴 뿐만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움직이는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